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스포티지QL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엠비언트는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이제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하고요. 아크릴 엠비언트 작업을 할 때 그냥 아크릴을 밀어 넣으면 돌출되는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제 기준의 돌출은 진짜 눈에 티도 안 날 만큼 돌출돼도 제 눈엔 돌출이에요. 이 차량은 돌출 안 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속안에 트림을 좀 분해를 해가지고 속안에 정밀하게 아주 미세하게 가공을 해줘요. 그러면은 아크릴을 더 깊게 매립할 수가 있습니다. 아크릴을 더 깊게 매립하면 이렇게 딱 라인에 딱 떨어져요. 이렇게 작업을 해야 시공 후에 깔끔합니다. 앞좌석도 마찬가지예요. 앞좌석도 딱 이렇게 돼야 돼요. 조금 더 튀어나오지 않게끔. 아무튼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자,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, 대시보드 조석 하나, QL은 조석 앞쪽 하나만 들어가요. 그리고 풋등 1열 추가했고요. 요 차주께서는 예약을 3월달에 해주셨어요. 한 달 반 넘게 좀 기다리셨죠. 그래서 이벤트 적용이 됐습니다. 그래서 문짝 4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. 도어를 고정해주는 도어 핀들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했고요. 도어 새롭게 교체되는 도어 핀 같은 경우는 개선형으로 들어갑니다. 외부 조명 꺼볼게요. 현재는 외부 조명 끈 상태입니다. 스포티지QL 차량도 생각보다 아주 깔끔하게 돼요. 아크릴 엠비언트로 했을 때 약간의 이질감이 있는 차량도 있고 비노출처럼 아주 깔끔한 차량도 있는데 이 차량은 그냥 딱 깔끔한 차량입니다. 아마 차주분께서도 상당히 만족해 주실 거라 믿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